자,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일 번 볼게요. 자, 우선 포인트는 뭐냐면 제곱이 바깥에 있어. 맞지? 자, 그럴 경우는 그냥 이 제곱근과 제곱이 절대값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요 두 개 대신에 절대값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돼. 알겠죠? 자, 절대값 마이너스 a야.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안에 있는 부호를 판단해야지만 절대값을 어떻게 나갈 수 있는지가 판단이 서겠죠. 자, 마이너스 a야. 그런데 a가 지금 영보다 작은 상황이었으니까 마이너스 a면 당연히 그렇지, 양의 값을 가질 거란 말이야. 따라서 요거는 나갈 때 어떻게 나가? 그냥 나가. 이 꼴을 그대로 나가주면 되는 거야. 요렇게 그대로 나가주세요. 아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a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돼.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이는요. 자, 여기가 제곱근과 제곱이 있으니까 절대값으로 바꿔주는 건 맞아. 그런데 자, 여러분들 나랑 하나 약속해. 약속하세요. 자, 이렇게 제곱근 안에 제곱이 있잖아. 그러면 우리 이 마이너스부터 해결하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많은 거 좋아? 아니잖아, 그치? 자, 이 마이너스를요, 먼저 플러스로 바꿔줘. 왜? 제곱이잖아, 어차피. 그러면 마이너스가 있으나 마나한 거지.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플러스로 생각해 놓고 하시면 마이너스의 개수가 훨씬 줄어드니까 좀 더 와닿을 거란 말이야, 문제를 푸는데. 자, 그러면 다시. 자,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곱근과 제곱이 있으니까 절대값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안에 있는 건 이에이만 남았어. 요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그렇지. 절대값 안에 있는 요거의 부호를 판단해줘라. 그런데 자, A의 부호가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야. 나갈 때 뭐 달고 나와야 돼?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지. 따라서 자, 원래는 그냥 나올 수 없어. 마이너스 달고 나왔단 말이야. 근데 앞에 뭐 있어? 마이너스가 또 있네. 그럼 뭐로 바꿔주면 돼? 플러스 이에이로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됐죠? 왜 플러스인지 알겠죠? 자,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얘가 음의 값을 갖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나간 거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계산돼서 플러스로 바뀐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요거야. 자, 요거는 비교적 가장 간단해 보여. 자, 제곱근과 제곱이 같이 있으니까 마찬가지 절대값으로 묶어주고 요렇게 썼다. 그치? 자, 근데 A의 부호가 서두에 뭐라고 했지? 음수. 따라서 마이너스니까 뭐 달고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럼 마이너스 A. 자, 마지막으로 자, 요 문제야. 자, 요 문제는요. 자, 마찬가지 똑같이 마이너스 앞에 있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곱근과 제곱이니까 우리가 절대값으로 바꿔주자. 그러면 절대값 삼 에이라고 쓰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삼 에이의 부호를 판독을 해야 되는데 주어진 것처럼 음수라고 했으니 뭐 달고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근데 앞에 마이너스와 같이 여러분들 뭐로 바꿔주면 돼? 그렇지. 플러스로 바꿔주면 얘랑 똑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플러스 삼 에이가 되더라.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문제가 표현이 됐는데, 자, 이 문제는요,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자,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 그 값이, 그 값이 양수인 것을 골라라 그랬어. 뭐가? 값이. 그럼 값이 양수라는 건 뭐야? 나온 결과물이 양수인 것을 찾아라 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끝까지 지금 이제 끝난 게 아니었다는 거죠. 자, 뭐야? 자, 첫 번째 있는 거는요, A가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붙어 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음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두 번째, 얘는 뭐야? 음수죠? 얘는 뭐야? 양수죠. 얘는 뭐야? 음수죠. 따라서 답은 첫 번째와 세 번째만 우리가 양의 값을 갖는다라는 거지. 자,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x가, x가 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자, 이 문제는 많이 봤죠? 자, 절대값으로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요런 꼴이야. 그죠? 자, 마이너스 루트. 얘도 마찬가지. x 플러스 오. 자, 이건 방정식을 풀라는 거네. x 마이너스 사. 자, 뭐 해주면 될까? 그렇지. 자, 제곱근과 제곱이었으니까 일 번처럼 우리 뭐로 바꿔줘? 그렇죠. 절대값으로 바꿔줄 거야. 그러면 절대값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절대값 x 플러스 오는 x 마이너스 사란 얘기지. 그런데 x의 부호를 판독하려고 했더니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 영 같은 거 넣어줘. 양수죠. 양수. 따라서 그냥 나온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영 같은 거 넣어줘봐. 양수죠. 따라서 그냥 나온다. 이렇게 그냥 나왔다는 얘기야. 는 x 마이너스 사. 자, 우리 이거 정리해주면 엑스엑스 없어져요. 맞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마이너스 삼만 남고 얘가 x 마이너스 사지? 따라서 x값은 뭐다? 일이다. 요런 문제. 자, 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 번. 자, 루트. 자, n의 삼 제곱 분자가 지금 오십사야. 자, 이 친구가 유리수가 됐으면 좋겠대. 이것도 내가 많이 봤던 문제지. 자, 이런 문제는요. 자, 우선 제일 처음에 얘부터 뭘 해줘야 돼? 그렇지. 루트 바깥으로 최대한 뽑아내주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분모 같은 경우는요. 자, n의 삼 제곱이니까 우리 뭐야? n 루트 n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오십사는요. 뭐야? 육, 구, 오십사네? 따라서 뭐가 돼? 삼 루트 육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 자, 여기서 얘가 유리수였으면 좋겠대. 자, 우선 요거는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없죠. 유리수가 안 됐던 이유는 뭐야? 그렇지. 육 때문이었어. 자, n은 어떤 사명을 띠고 있다? 어떤 사명을 띠고 있다? 그렇지. 육이라는 요 분자의 무리수를 없애야 되는 그런 사명을 띠고 있다. 따라서 n의 값은요, 뭐가 되는 거야? 자, 육 곱하기 어떤 꼴? 제곱꼴. 그래야지 자기 또한 나갈 수 있으니까. 자, 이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아. 왜? 최소의 자연수라고 했죠. 최소란 얘기는 뭐야? 이게 뭐란 얘기야? 일이란 얘기죠. 따라서 n의 값은요, 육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사 번. 자, 문제에서 루트 오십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가 붙어있네. 그죠? 자, 마이너스 루트, 자, 이십 플러스 b. 자, 얘가 뭐가 됐으면 좋겠대? 가장 큰 정수. 어, 얘가 가장 큰 정수가 되고 싶대, 여러분들아. 자, 이거는요, 사실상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을 좀 조금 하면 돼. 왜냐? 자, 우선, 크든 작든 간에 어쨌든 정수를 만족하려면 정수 빼기 정수의 꼴이어야 된다는 거. 그죠? 첫 번째 이거를 착안해야 돼. 그죠? 자, 그 다음에 가장 큰이 붙어 있어. 그럼 뭐야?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죠. 따라서 자, 여러분들, 자, 루트 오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수는요, 뭐가 돼야 돼? 이 안에 있는 값이 누가 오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값이 뭐야 돼? 가장 큰 뭐? 제곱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 말인 거죠. 그치? 자, 따라서 자, 요 푸는 요령은요, 여러분들. 자, 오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자, 이 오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숫자를 잘 분석해봐. A가 숫자가 뭐냐에 따라서 이 오십팔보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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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진다는 얘기지. 왜? 뭔가를 계속 빼내갈 거니까. 그런데 이들이 제곱수가 되어야 돼. 그러면 오십팔, 오십팔보다 작은 제곱수부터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가장, 그러니까 오십팔에 가장 근접하면서 가장, 그치, 큰 제곱수 누구야? 사십구가 되겠죠. 그 다음 제곱수 누구야? 삼십육. 요런 식으로 가는 제곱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운이 좋아서 얘에서 딱 걸리면 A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자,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 우선 아직은 몰라. 첫 번째 해볼게요. 바로 첫 번째에 답이 걸릴 수도 있어. 사십구. 자, 답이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A, B가 지금 자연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자연수 A의 값이 여기에서 존재가 하느냐라는 얘기지. 자, 여러분들 오십팔에 사십구 빼면 뭐야? 구잖아. 아, 바로 나와. 자, 삼 에이가 구라며 따라서 A 값은 뭐다? 삼. 바로 나온다는 얘기죠. 얘가 우리가 찾는 그 아이였던 거죠. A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가장 큰 제곱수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누구? 사십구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 이제 뭐 해줘야 돼? 자, 루트 누구도? 이십 플러스 B도 우리가 헤아려줘야 돼. 자, 마찬가지 요거는요. 자, 어떤 수였으면 좋겠대? 그렇지. 얘는 가장 작은 정수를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돼? 가장 작은 뭐? 제곱수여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야. 그러면 자, 마찬가지 똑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돼. 자, 이십 플러스 B야. 뭔가를 계속 더해 나갈 거야. 그죠? 자, 더해 나가면서 제곱수를 처음으로 만나는 애가 누구냐 이거죠. 누구야? 얘는 비교적 쉽죠. 왜? 계수가 일이니까. 그럼 얘는요. 이십 플러스 B. 자, 이십에다가 조금만 더 얹어서 제곱수를 만든다. 자, 누구 만들 수 있어? 그렇지. 이십오부터 만들 수 있죠. 이십오, 뭐 삼십육 나오는데 사실은 이십오, 삼십, 삼십육 같은 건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죠. 왜? 얘는 계수가 일이니까 우리가 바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B에다 뭐 넣으면 돼? 그렇죠. 오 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B의 값도 찾았다. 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조건 다 만족시키는 A와 B의 합이니까 답은 뭐야? A 플러스 B는 팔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문제. 자, 이번에 여러분들, 자, 오 번을 볼 건데, 오 번, 육 번처럼, 자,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 골라라. 이런 문제들 사실 되게 쉽긴 한데 여러분들이 어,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는 되게 막 혼돈스러운 한 문제 가지고 되게 막 난관에 봉착할 수도 있어. 그래서 좀 연습을 좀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자, 뭐냐면, 자, 오 번 같은 경우는요, A가, A가 뭐냐면, 영이 아닌 유리수야. 그 다음에 B는요, 무리수래요. 자, 그랬을 때 이제 기역번부터 확인하자는 거야. 자, 기역번. 자, 루트 A 곱하기 B는요, 항상 무리수냐. 자, 이 말이야. 항상이라는 말에 유념을 해야 돼. 항상, 항상. 그럼 예외가 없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아니다 라고 주장하려면 뭐 해야 돼? 이게 아닌 얘 하나만 들면 돼. 그걸 뭐라고 그래? 반례라고 하죠. 반례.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 자, 어떻게 하면 돼? 자, 우선 루트 시간을 어떻게 하면 돼? 너 아니야. 너 틀렸어. 이런 식으로 봐야 돼. 어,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문제 절대 못 풀어. 알겠지? 너 아니야. 너가 아닌 얘가 분명히 하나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찾았는데 없어? 그럼 얘 맞는 거지.
자, 루트 A 곱하기 B야, 얘들아. 자, 그럼 얘들아, 봐봐. A가 영이 아닌 유리수였기 때문에 루트 안에 들어가면 지금 무리수의 형상을 띠고 있단 말이야. 제곱수가 아닌 이상. 근데 여기 B가 뭐야? 무리수죠? 두 개를 곱했을 때 무리수가 나오는 거 하나만 샘플로 해주면 되겠다. 어, 바로 떠오르지. 자, 이래서 만약에 A에다가 이를 넣어봐. 그럼 B가 뭐가 되면 돼? 어, 그렇지. 루트 이면 되죠. 왜? A에다가 이를 넣게 되면 앞에 있는 건 뭐야? 그렇지. 루트 이야. 그러면 얘를 우리가 무리수가 아닌 얘로 만들어주려면 똑같은 형상을 띠고 있는 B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죠? 따라서 B는 뭐가 되면 돼? 루트 이만 되는 거죠. 그럼 루트 이. 그럼 뭐야? 얘는 바로 이야. 얘 뭐야? 유리수야. 아, 반례 찾았어. 얘가 반례야. 됐죠? 그래서 기역번은 틀립니다. 자, 니은번 볼게요. 자, 니은번. 자, 니은번 뭐라고 했냐면, 자, B는요, A 마이너스 루트 삼을, 자, 이, 이 문장의 뜻을 좀 잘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자, A, B는 A 마이너스 루트 삼을 만족하는 A, B가 존재한다 라는 얘기야. 자, 뭐냐면, 요런 식을 우리가 만족시키는 A와 B가 있냐? 있으면 오케이라는 얘기야. 맞죠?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B는 지금 뭐야? 서두에서 얘기한 것처럼 무리수야. A는 뭐야? 유리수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A, B 존재하느냐? 아, 이거 무조건 만들 수 있죠. 자, B가 뭐면 돼? A에도 유리수일 거니까 일 같은 거 넣어봐. 그럼 뭐야? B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B, A는 뭐가 되면 돼? 일이면 되는 거죠. 그럼 바로 만들어줘. 이건 뭐? 그죠? 음, 맞는 얘기. 자, 디귿번. 자, 디귿번 뭐냐면 A분의 B가, 자, 항상, 항상 무리수냐? 라는 얘기야. 예외가 있느냐? 이 말인 거거든? 근데 여러분들 잘 봐봐. 얘가 유리수지. 얘는 무리수잖아요. 그죠? 곱하든 나누든 간에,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만약에 우리가 연산하잖아? 그러면 무조건 뭐야? 무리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무조건 무리수야. 예외가 없죠. 루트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지잖아. 그죠? 따라서 요거 디귿은 맞는 얘기야. 자, 리을번 가볼까요? 자, 리을번. 자, 뭐라고 했냐면, 자, 루트 A분의 뭐, B가 일을 만족하는 A, B가 존재하느냐, 요런 거 하나 만들 수 있어? 라는 얘기야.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지. 자, 어떻게 만들면 돼? 자, A에다가 아무거나 넣어. 뭐 넣을까? 이 넣을까? 자, 이 넣었어. 그러면 분모가 뭐가 돼? 루트 이가 되죠. 그럼 분자에 뭐가 있으면 약분돼서 일이 돼? 그렇지! B의 값이 뭐가 되면 돼? 루트 이가 되면 돼. 만들었어. 그래서 리을번은요, 이거 존재해. 맞아. 맞는 얘기야. 아까 요거 디귿번 맞는 얘기였죠? 어, 맞다고 동그라미 친 건가? <laugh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미음번 갈까요? 미음번. 자, 미음번, 미음번.
자, 루트 A 플러스 B는요, 유리수냐, 항상 유리수냐 라는 얘기야. 항상이라는 말에 유념을 해야 돼. 아니, 유리수가 안 나올 수도 있죠. 어떨 때? A가 뭐 이야. 그럼 뭐야? 루트 이죠. 그 다음에 B가 뭐 넣으면 돼? 어, 루트 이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니까 뭐가 돼? 이 루트 이가. 그래서 이게 반례가 되는 거죠. A에다가 이 넣고 B에다가 루트 이. 여러분들 찾는 거 얼마나 찾을 수 있어? 그죠? 뭐만 아니면 돼. 얘가 부호가 마이너스만 아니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이라는 거는 안 돼. 유리수인 i가 존재할 수는 있지. 이런 어감의 차이를 여러분들 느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공육 번 갈게. 공육 번. 자, 요거는 이제 비교 쉬워. 많이 쉬워. 그죠? 자, 순환소수는 유리수냐? 순환소수는 유리수냐? 맞죠? 어느 범주까지야? 순환소수 범주까지가 유리수야. 비순환소수는 무리수죠. 그래서 이건 맞는 얘기. 자, 니은만 갈게요. 자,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수는 무리수냐? 맞아요? 근호 사용하면, 근호가 이거잖아. 이거를 사용하면 다 무리수야? 아니지, 여러분들. 뭐야? 이런 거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뭐야? 이잖아. 이게 유리수잖아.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야. 자, 디귿번. 유한소수는 무, 유, 어, 유한소수는 유리수냐? 이거 맞는 내용이죠. 유한소수 뭐 영 점 삼, 영 점 이 이런 애들이야. 요거는 유리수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모든 애들을 다 유리수로 생각하면 돼요, 사실은. 그죠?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일 단원에서 배웠던 유리수와 순환소수이죠? 그죠? 그 단원. 자, 그 다음에 리을번 갈게요. 자, 리을번. 자, 무한소수는 무리수냐라는 얘기인데 이건 좀 조심해야 되죠. 왜? 무한소수에는요, 순환소수와 비순환소수가 있으더라. 그러면 이 순환소수는 아까 본 것처럼 유리수야. 하지만 비순환소수는 뭐야? 무리수란 말이야. 따라서 리을번처럼 무한소수는 무리수냐라고 했을 때는 단정 지을 수 없다는 얘기야. 유리수가 끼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돼. 알겠죠? 뭐뭐는 뭐뭐냐? 이거 조심해야 돼. 어떻게 흐름이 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미음번 갈게요. 미음번. 동그라미가 계속 쳐져가지고. 자, 미음번 갈게요. 자, 순환소수는 무한소수냐? 맞아요? 맞죠? 무한소수의 meaning이 뭐야? 그렇지, 무한이 나가는 거야. 순환소수의 meaning은 뭐야? 무한이 나갔는데 계속 반복 구간이 있다는 얘기야. 똑같은 게 계속 순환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순환소수는 무한소수냐? 어, 그건 맞는 얘기지. 하지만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냐? 이건 아니라는 얘기지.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 왜? 무한소수에는 순환소수 말고도 또 있잖아. 비순환소수가. 그걸 조심해야 돼. 그래서 리을과 미음은요, 잘 여러분들이 어, 판가름해야 돼. 자, 비읍번. 자, 무리수는 무한소수냐? 어, 그건 맞는 얘기지. 왜? 무한소수는 무리수나는 안 돼. 여러분 잘 봐야 돼. 자, 비읍번. 굉장히 중요해. 자, 무리수는 무한소수냐? 맞다란 얘기야. 그치? 무한이 나가고 있으니까. 하지만 무한소수가 무리수냐란 얘기는 아니다. 왜? 누구도 있으니까? 그렇지. 순환소수도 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반드시 조심해야 된다. 따라서 무리수는 무한소수냐? 이건 맞는 얘기란 얘기야. 따라서 아닌 것은 니은과 리을이고 맞는 것은 기역, 디귿, 미음, 비읍이 다 맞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총 여섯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자, 지금부터 일 단원, 대단원 일 단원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통 중간고사 범위가 자, 일 단원과 이 단원이야. 인수분해까지죠. 보통은 이제 그렇게 되고, 좀 적은 학교는 곱셈 공식, 좀 많은 학교는 이 차 방정식의 초입 부분까지는 하는데, 우선 이제 모던하게 일, 이 단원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지금 각 대단원을 소단원 두 개로 분류해가지고 총 스물네 문항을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볼륨 원이야. 그럼 볼륨 투에서는 그 다음 일 단원의 두 번째 볼륨을 이제 진행할 거니까 다음 시간에 바로 또 업로드 시켜줄게요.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